요즘 따라 스트레스가 심하다. 지독한 불면증에 자고 일어나면 언제나 악몽이다. 물론 깨어난다 해도 똑같지만 그것이 부쩍 신경 쓰인다. 일이 없을 땐 항상 최후를 생각한다. 그것이 얼굴을 보여주는 날 나는 죽을 것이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우리 핏줄의 운명이다. 불현듯 덮치는 극심한 공포에 식은땀이 흐른다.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얼마나 무섭게 생겨야 바로 죽을 수가 있는 걸까? 주말엔 온통 그것 생각뿐이었다. 하지만 아버지가 대항했던 것처럼 나 역시 가만히 앉아있을 순 없었다. 아버지는 무당에 의존했지만 나는 그것을 과감히 배척했다. 오히려 죽는 시기를 앞당긴다고 여겼다. 실제로 그 때문에 아버지가 죽었다고 믿었다. 미신을 배척하고 나자 할 수 있는 것이 대부분 사라졌다. 하긴 그럼 도대체 귀신을 무엇으로 대항한단 말인가? 우선 최후의 순간에 대비했다. 그것의 얼굴에도 심장마비가 오지 않도록 나 스스로를 단련했다. 처음엔 시체 사진을 모았다. 평범한 시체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범위를 넓혀갔다. 얼마 지나지 않아 추락사한 시체, 불에 탄 시체, 부패하다만 시체 등등 각종 시체들을 섭렵했다. 무서웠지만 기절할 정도는 아니었다. 시체 중에선 범죄로 인한 시체가 가장 끔찍했다. 그중 남녀간의 애증으로 인한 그런 살인이 제일 처참했다. 지인의 소개로 강력계 형사 한 명을 만났다. 형사는 두꺼운 사진첩을 보여주었는데 각종 범죄의 희생자들 모음집이었다.
형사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것을 펼치고는 담배를 꺼내 물었다. 얼핏 봐도 꽤나 높은 수의 사진들이 제법 있었다. 면역이 돼서 아무렇지도 않은 걸까? 형사가 사진을 향해 담배 연기를 길게 내뿜는다. 하긴 나도 나만의 분야가 있지 않은가. 눈앞의 형사가 조각난 태아 시체를 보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해졌다. 뭐 어쨌든 노력 덕분인지 종국에 가서는 무엇을 보더라도 놀라지 않았다. 내가 조금이라도 반응을 보일 만한 것이라면 그야말로 끔찍한 것이라 할 수 있겠다. 외유내강이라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기로 마음먹었다. 약 200여 가지를 검사하는 종합검사를 우선 받았다. 비용만도 1,000만 원 가까이 소요되는 그야말로 몸 전체를 샅샅이 훑은 작업이었다. 2달 동안의 검사가 종료되고 담당 의사에게 결과를 통보받는 날이었다. 이 계통에 있는 사람은 대충 서로를 안다. 우리도 역시 술자리에서 두어 번 정도 마주친 전력이 있다. 아, 저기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그가 말끝을 흐린다. 젠장. 이거 내가 많이 하던 대사다. 저 짧고 간결하게 그리고 하나도 남김없이 말하세요. 그가 더욱 난처한 표정을 짓는다. 선생님께서는 그 생식 능력을 상실하셨습니다. 허, 이건 또 무슨 소린가? 의외의 대답에 멍한 표정을 지었다. 내 표정에 그가 더욱 황망한 표정을 짓는다. 아, 선생님은 더 이상 아기를 가질 수가 없... 아니, 괜찮아요. 뭐 다른 이상은 없나요? 정말 괜찮았다. 혼전이라면 문제가 됐겠지만 지금은 결혼도 하고 아들도 하나 있지 않은가? 아, 저 그게... 아뿔싸. 드디어 감이 왔다. 고환암 말기입니다. 아, 씨발. 네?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 물어볼 것도 없다. 고환암은 초기 아니면 다 죽는 병이다. 어쩐지 얼마 전부터 고환이 간질간질 하더라니만. 하지만 100% 확실한 것은 아니었다. 2%의 확률로 오진이란 것이 발생한다.
고환암입니다. 안타까우시겠지만 우선 항암 치료부터 시작합시다. 2달 정도는 충분히 늘릴 수 있어요. 며칠 지나서 다른 병원의 결과까지 받았다. 2달이 언제부터 충분한 시간이었던 건가. 단호하게 말하던 그놈의 머릿가죽을 벗겨버리고 싶었다. 나는 이제 죽는다. 죽는다. 3달도 못 가 죽을 것이다. 기어코 확실하게 죽을 것이다. 문득 암으로 죽을지 심장마비로 죽을지 헷갈렸다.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무엇으로 뒤지든 그것 알아 무엇하리. 차라리 암보다는 화끈하게 심장마비가 나을 듯 싶었다. 하지만 그건 대단한 착각이라는 걸 그날 밤에 깨달았다. 멍하게 거리를 걸었다. 길이 보이는 곳은 어디로든 걸었다. 뒤에선 분명히 그것이 따라오고 있을 테지만 신경 쓰기 싫었다. 그냥 다 귀찮았다. 벼락 같은 경적 소리에 정신이 번쩍 든다. 아, 저 개새끼야 죽을라고 환장했나. 덤프트럭 한 대가 멈춰 있었고 자신은 차도 한복판에 서 있었다. 다시 인도로 돌아가 걷기 시작한다. 초등학교가 보인다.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간다. 초등학교 운동장 치고는 꽤나 넓다. 밤중이지만 곳곳에 설치된 가로등으로 제법 밝다. 누가 있는 듯하여 무심코 뒤를 돌아보았다. 잘못 들었나 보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다시 이리저리 찾아보아도 역시 아무도 없다. 사라졌다. 그것이 사라진 것이다. 입꼬리가 말려 올라가다 중간에 멈춘다. 아, 그럼 뭐해. 곧 돼질 거. 저만치서 점 하나가 움직인다. 운동장 끝과 끝 사이 점이 점점 커진다. 눈을 가늘게 뜨고 보니 어렴풋이 사람의 형체다. 점이 더욱더 커진다. 사람인 동시에 여자인 동시에 씨발년이다. 무서운 속도로 달려오고 있었다. 어찌된 일인지 뒤뚱거리지도 않았다. 벌써 반이나 거리를 좁혀왔다. 엄청난 속도 때문인지 그곳의 머리카락이 사방팔방으로 나부낀다. 머리카락 사이로 희끄무레한 것이 보인다. 심장이 중간 단계 없이 최대한의 출력으로 작동하기 시작한다. 잠시 잊고 살았던 그날의 기억이 불현듯 떠오른다. 어마어마한 원한. 내 몸은 어느새 그날의 아버지를 다시 보고 있다. 그것이 아버지 위에 올라타 있다. 슬며시 머리카락을 젖힌다. 숨도 못 쉬고 그걸 지켜만 본다. 내 몸은 다 자란 성인이지만 꼼짝도 할 수 없다. 마치 어린 시절의 나처럼 별안간 머리카락이 확 하고 젖혀진다. 순수한 공포심에서 우러나오는 비명이었다. 그것이 달리는 속도를 높였다. 이제 거의 얼굴 윤곽이 보일 듯하다. 보면 죽는다. 저 얼굴이 망막에 아로새기는 순간 무조건 죽는다. 미친 듯이 팔목을 물어뜯었다. 어찌나 세게 물었던지 살점과 혈관이 같이 터져나왔다. 팔목에서 피가 물총처럼 쏟아진다. 그것에 달려오는 속도가 약간 느려졌다고 느꼈다. 뜯어진 부위 사이로 손가락을 쑤셔 넣었다. 연한 살덩어리 사이에서 길다란 힘줄이 느껴진다. 힘줄을 잡고서 있는 힘껏 당긴다. 힘줄이 대번에 팔 길이만큼 뽑혀나왔다. 그것의 속도는 이제 눈에 띌 만큼 느려졌다.
뽑고 뽑아도 힘줄은 끝이 없었다. 키만큼의 길이에 해당하는 힘줄을 뽑아내자 드디어 그것이 달리는 걸 멈췄다. 머리카락은 다시 얼굴을 덮었고 그것은 조용히 내 앞으로 다가왔었다. 이 개씨발년아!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면서 벌떡 일어났다. 거친 호흡에 상체 전체가 위아래로 흔들거린다. 팔목을 보니 정상이다. 꿈을 꾼 것이다. 너무나도 억울했다. 분해서 꺼이꺼이 울었다. 울다 보니 내 자신이 너무 불쌍해서 더욱더 서럽게 울었다. 그러고 보면 이때까지 정말 편하게 지내본 적이 없었다. 스스로에 대한 연민 때문에 울지 않고서는 배길 수가 없었다. 침대 맡에 조용히 서 있는 그것을 바라보았다. 주섬주섬 옷을 챙겨 입고 거실로 나왔다. 마누라는 집에 거의 붙어있지 않았다. 하지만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언급한 적은 없다. 어차피 관심도 없었다. 역시 오늘도 나가고 없다. 아들이 자는 방의 문을 열었다. 자기보다 커다란 베개를 다리 사이에 끼운 채 정신없이 자고 있다. 이 끔찍한 인생은 물려주기 싫다. 버러지만도 못한 인생. 차라리 죽느니만 못하다. 아들을 흔들어 깨운다. 아들이 인상을 찌푸리며 눈을 뜬다. 너 저기 문 앞에 누가 서 있는 줄 알아? 녀석은 질문을 이해하느냐 나를 멀뚱멀뚱 쳐다봤다. 아마 잠결이라서 더욱더 헷갈렸을 것이다. 그냥 아줌마? 망설임 없이 일어났다. 부엌으로 달려가 식칼을 손에 쥐었다. 그리고 다시 아들 방으로 갔다. 그런데 아들이 없다. 화장실에서 소리가 들린다.
쫄쫄쫄 오줌 누는 소리. 오줌을 다 싸기를 기다렸다. 아들이 나오자 들고 있던 식칼로 심장을 힘껏 쑤셨다. 아! 아들은 비명도 지르지 못하고 그대로 쓰러졌다. 눈을 감고 한 번 더 찔렀다. 최대한 빨리 죽이는 게 예의리라. 아들의 움직임을 멈췄다. 식칼을 들고 그년을 보았다. 그년이 온몸을 비틀거린다. 어때? 이제 대가 끊겼으니 어쩌나? 어? 이제 니년의 복수상대도 사라졌으니까 이제 어쩔 거냐고. 어? <laughs> 그년이 크게 휘청거린다. 저런 모습은 처음이었다. 통쾌했다. 자, 이제 얼굴을 보여줘봐. 어? 그년이 여전히 경련을 일으키고 있다. 씨발년아, 면상 한번 보자고. <laughs> 성큼성큼 걸어가 그년의 어깨를 확 잡아챈다. 아마 집안을 통틀어 이런 행동을 보인 건 내가 처음일 것이다. 아들도 죽였는데 그년이라고 대수일까? 그년이 아무렇게나 팔을 휘두르자 나는 순식간에 벽에 처박혔다. 아, 씨발년이 힘은 장사네. 그년이 점점 나에게 다가온다. 내 표정이 환하게 밝아진다. Come on baby다 이 씨발년아. <laughs> 그녀가 다가옴에 따라 미칠 듯한 원한이 쏟아진다. 그래 이거야. 이 느낌이라고. 공포와 흥분으로 온몸이 사시나무처럼 흔들렸다. 해묵은 집안의 한, 켜켜이 쌓인 그것이 남김없이 쏟아지는 듯하다. 그년이 내 발을 지나서 머리맡으로 왔다. 어서 까봐. 어? 그년이 물끄러미 내려다본다. 나는 심호흡을 했다. 슥. 나도 모르게 눈을 감아버렸다. 속으로 욕을 하면서 다시 눈을 떴다.
어라? 그년이 없었다. 저만치서 그년이 걸어가고 있다. 이봐! 어디가? 그년이 현관 쪽으로 다가간다. 무언가 크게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든다. 얼른 뛰쳐가서 그년의 어깨를 돌렸다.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머리카락을 치워버렸다. 뭔가 잘못됐다. 이럴 수는 없다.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안쪽으로 부적 몇 개가 붙어있을 뿐이었다. 그년이 다시 현관으로 향한다. 안 돼! 사라졌다. 그년이 사라졌다. 뒤를 돌아보면 짠하고 나타날 줄 알았다. 두리번 두리번 몇 번이나 돌아봐도 마찬가지다. 그년이 완벽하게 사라져버렸다. 뚜벅뚜벅 걸어가서 아들의 시체를 안았다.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찬기운이 느껴진다. 아들만 차가운 게 아니었다. 거실 바닥도 차가웠고 공기도 얼어붙은 듯 매웠다. 하... 숨을 내쉬자 뽀얀 입김이 퍼진다. 그러고 보니 주위가 어둡다. 창문 쪽을 바라보니 아무것도 안 보인다. 그냥 까맣다. 새까맣다. 어! 일순간 급격한 추위가 몰아닥쳤다. 전신에 소름이 연신 돋아났고 팔다리 마비 증상이 오기 시작했다. 냉정하게 이 상황을 직시했다. 지금은 한여름이다. 이런 추위는 있을 수 없다. 다시 바깥쪽을 보았다. 여전히 까맣다. 자세히 보니 까만 것이 움직이는 것 같다. 베란다를 열고 들여다보았다. 꿈틀꿈틀 시커먼 덩어리들이 울룩불룩 돋아나왔다. 벼랑간 덩어리들 사이에서 뭔가가 솟구쳤다. 사람이다. 사람인데 목이 없다. 여기저기서 마구 솟구친다. 모두 목이 없다.
동물적인 직감으로 옷을 살펴보니 결코 요즘 시대 옷이 아니었다. 낡고 해진 한지로 만든 옷들. 슬금슬금 뒷걸음질 친다. 꿈틀꿈틀. 또다시 사방팔방에서 무엇인가가 솟구친다. 이번엔 목이 있다. 그런데 다들 병신이다. 팔 한쪽이 없거나 발이 없었다. 죄다 병신들이다. 옷을 살펴보니 한복이다. 슬금슬금 뒷걸음질 친다. 어느새 거실까지 물러났다. 꿈틀꿈틀. 이번엔 가까이서 소리가 들린다. 맙소사. 천장이다. 천장에 시커먼 것들이 넓게 퍼져 있다. 그것들은 벽을 흘러내리고 점차 온 집안을 잠식해 들어온다. 이젠 추위를 넘어서 전신이 따끔거린다. 벽에서 또 수십 명이 솟구친다. 목도 있고 병신도 아니다. 옷을 살펴보니 가슴에 번호가 새겨져 있다. 죄수복! 정수리부터 시작해서 꼬리뼈까지 수십만 볼트짜리 전류가 흘렀다. 설마... 뒷걸음질 치다가 뭔가에 걸려 넘어졌다. 아들의 시체다. 뭔가 알 듯 말 듯 애매하다. 사라진 그년과 부적, 그리고 나타난 원혼들. 깨알 같은 힌트라도 절실했다. 불현듯 사기꾼 할아버지가 떠올랐다. 수만 가지 생각이 서로 넝쿨처럼 꼬였다. 입구는 수십 개인데 출구는 하나다. 이 매듭의 시작점만 쥘 수 있다면, 참말로 그럴 수만 있다면. 수십 번 침을 삼키고 미친 듯이 눈을 깜빡거렸다. 최대한 내 뇌를 쥐어짜내기 시작했다. 가상의 선이 그어진다. 조심스레 그 선을 따라 걸었다. 눈앞에 굵은 선 외에는 죄다 함정이다. 밟으면 아랫도리가 터져버리는 지뢰 받친 거다. 발을 디디는 찰나 오른쪽에 있던 선도 굵어진다. 곧 모든 선이 통나무 마냥 굵어져 버렸다. 서로 오라고 살랑살랑 꼬리를 흔든다.
빌어먹을. 더 이상 짜낼 내도 없다. 탈수기까지 동원해서 모조리 짜내버렸단 말이다. 알렉산더의 검이 눈앞에 아른거린다. 어느새 온 집안의 검은 덩어리들이 가득 차있다. 꿈틀꿈틀. 이번엔 바닥이다. 그것도 내가 누워있는 바로 밑바닥이다. 온몸이 미칠 듯이 따끔거렸다. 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아팠다. 목 없는 시체, 병신들, 그리고 죄수들이 다가온다. 이제는 살이 뜯길 만큼 아프다. 그들이 쳐다볼 때마다 한 움큼씩 떨어져 나가는 것 같다. 꿈틀꿈틀. 바닥이 들썩거리면서 가랑이 사이로 뭔가가 고개를 쳐든다. 물컹물컹한 그것이 가까이 다가온다. 다가오면서 점차 제자리를 찾아간다. 아기다. 수많은 아기가 원망어린 시선으로 나에게 다가온다. 모든 원혼들이 한데 뒤엉켜 나에게 쏟아진다. 알았다. 이제 알았다. 그는 왜 사라졌는지 이제 알았다. 할아버지도 틀렸고 아버지도 틀렸다. 죄다 틀렸다. 구파는 성공했다.